일자리를 실직자로 만들겠다 이런
예, 상당히 문제점이 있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 과정에서 이 부동산 거래 시장이 혼탁해졌다 이런 의견인데 사실 잘못된 거죠. 불법인 거죠. 근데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최근에 그 한국판 뉴딜 정책이라 해서 공인중개사 없는 거래 시스템을 정부에서 만들어 보겠다라는 내용이 나왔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뭐 부동산 그 공인중개사 시장에서 굉장히 혼란이 빚어져 가지고 공인중개사들이 그 말이나 되는 소리냐 뭐 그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정부에서 발표하는 정책들을 보면 부동산 가격의 어떤 급등의 원인, 정책의 실패가 아니라 공인중개사나 어떤 시장의 어떤 참여자, 즉 특히나 뭐 다주택자들한테 많이 돌리는 어떤 경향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만들어지는 정책들이 대부분 문제점이 있다. 제가 보기에는. 물론 뭐 정부 입장에서는 코로나19로 많은 어떤 어려움이 있는 상황에서 뉴딜 정책을 펴서 어떻게든 경기를 부양하고 잘 활성화시키려고 하는 어떤 그 의도는 굉장히 취지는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이로 인해 가지고 도리어 시장의 혼선을 빚고 또 부작용을 빚고 그것은 상당히 문제점이 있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어가지고 오늘은 이제 그 뉴딜 정책 그 부분에 대해서만 한번 얘기를 나눠보고 싶습니다.
네.
공인중개사를 없애겠다. 사실상 뉴딜 정책이면 대공황 시절에 댐을 건설해서 건설 일자리 창출을 시키고 어떤 그런 내용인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네.
결국은 더 이렇게 일자리를 늘리고 해당 시장을 이제 확대시키는 어떤 그런 개념인데 도리어 그 한국판 뉴딜의 부동산은 공인중개사를 없애겠다.
그렇죠. 네. 일자리.
일자리를 없애겠다.
그러니까 그냥 물론 이게 정확한 표현은 아니겠지만 그냥 단순 이 문장만 봐도 뭔가 맥락이 안 맞는 거죠.
아, 음, 음, 네, 음, 그렇죠.
그러니까 뉴딜이라고 하면 일반적으로 일자리 창출 경기 회복을 의미하는 건데 그래서 한국판 뉴딜이라는 표현을 쓴 걸 텐데 공인중개사라는 <laughs> 직업을 없애겠다, 100만 일자리를 실직자로 만들겠다 이런.
네, 네. 없애겠다. 예, 사실상 말이 안 되는 어떤 얘기 아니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공인중개사라는 직업을 당장 없애겠다 이런 게 아니다라고 해명을 하긴 했지만 공인중개사들의 불만이 많은 이유가 뭔지 해명을 했는데도 왜 공인중개사들이 아직도 불만을 갖고 있고 좀 화가 나 있는 상태인지, 물론 뉴딜 정책 안에 다른 다양한 내용들도 있지만 공인중개사 없는 부동산 거래 시장을 만들겠다는 그 내용에 대해서 좀 이야기할 내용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음, 네, 맞습니다. 네. 또 해당되는 어떤 서비스의 어떤 질을 높이기 위해서는 도리어 저희들은 과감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이 중개 수수료 요율을 도리어 뭐 없애든가 아니면 도리어 상한선을 좀 많이 높이든가 어떤 그런 형태가 취해져야지만 궁극적으로 이런 해법이, 이런 어떤 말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거에 대한 이유를 두 가지 관점에서 한번 말씀을 한번 들어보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보통 지금 이 이야기를 들으면, 아니 지금 한국판 뉴딜 이야기하다가 갑자기 무슨 뚱딴지 같은 중개수수료 얘기냐, 지금 공인중개사 없애자고 하는 거에 대한 이야기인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한국판 뉴딜 정책 안에 그 공인중개사 없는 부동산 거래 시장이라는 카테고리가 나온 배경이 지금 현재 부동산 시장 안에서 불법 행위나 이 부동산 시장을 통해서 경기 회복을 하는 이런 맥락의 내용인데, 그것들이 되려면 그 부동산 거래 중개 수수료가 올라가는 게 정부에서 원하는 그 효과를 낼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한다는 의미인데, 그거에 대해서 자세한 이유를 오늘은 두 가지에 대해서만 먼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중개 수수료를, 예. 배경. 네. 네.
그 첫 번째 이유는 공인중개사를 없애야 된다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중개 서비스의 질이 낮다, 그리고 중개사들이 불법 거래를 하고 그 과정에서 이 부동산 거래 시장이 혼탁해졌다, 이런 의견인데, 그것들이 해결되기 위한 중개 서비스 질을 올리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부동산 중개 수수료의 상한선을 올리거나 부동산 중개 수수료의 상한을 없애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인데, 그러니까 이 블록체인을 만들어서 공인중개사를 없애는 것이 부동산 중개 서비스의 질이 올라간다고 느끼기 어려울 것 같아요.
네. 네.
이 부동산을 거래함으로써 필요한 부대 비용이 줄어들 수 있겠지만, 이것들이 이 거래 당사자들, 그 중개사가 아닌 일반 고객들이 원하는 궁극적인 목표는 아닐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뭐 선진국은 도리어 중개 수수료율이 많이 높지 않습니까?
네, 네,
그들이 바보라서 중개 수수료율을 이렇게 높이 측정한 건 아닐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 나름대로 그 어떤 높기 때문에 생길 수 있는 어떤 효과, 긍정적인 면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높여놓는 거인 거지, 그걸 막연하게 낮춘다고 더 효과적인 부분이 발생한다, 그런 부분이 아니라는 얘기죠.
그렇죠. 한국판 뉴딜 정책 안에 있는 중개사 없는 부동산 거래 시장을 만드는 거에 대한 궁극적인 이상형은 그 중개사 없이 어떤 블록체인 시스템을 만들어서, 네, 그러니까 신규 분양 아파트가 아니라 기존에 있는 매물도 사이버 모델하우스처럼 만들어서 그거를 보고 매물 확인을 한 다음에 뭐 에스크로 같은 것들에 통해서 계약금이 오고 가는 이런 걸 이야기한 건데, 지금 기존의 중개수수료 안에는 단순히 그 중개해주는 행위에 대해서의 대가뿐만 아니라 그 중개사고에 대한 책임에 대한 부분까지 포함되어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기술 이용해 가지고 만드는 거죠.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사이버 모델하우스를 통해서 보고 직접 그 현장에 가보지 않고 거래를 했는데, 그 사이버 모델하우스에서 보이지 않는 다른 가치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예를 들면 어디 앞에가 가려 있다거나, 뭐 view가 가려 있다거나, 아니면 뭐 곰팡이가 쓸어 있다거나, 뭐 악취가 난다거나, 그런 가치들에 의해서 중개사고가 발생했을 때 책임질 수 있는 시스템이 없는 거죠.
가려있고 깨져 있, 예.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냥 직거래인 거죠.
그 공인중개사의 역할을 블록체인이 대신한다고 했지만 지금 그거는 그 공인중개사의 역할을 단순 중개 행위로만 보는 거고 그 책임에 대한 부분을 간과한.
네. 책임도 간과되는 거인 것이고, 온라인 매체를 통해서 아무리 거래 시스템을 활성화시킨다 해도 그거 보여지는 거나 안 보여지는 거를 뭐 당연히 알 수 없고, 거래 시스템은 오로지 그냥 거래 자체를 시스템적으로 그냥 잘 활성화시키고 잘 진행시키는 어떤 그 정도의 역할인 거지, 그 이면에 숨겨져 있는 어떤 거짓을 뭐 이렇게 찾아내거나 그런 부분은 아닐 거라고 보여지는 거죠.
네, 네,
궁극적으로 시장의 참여자, 즉 그 공인중개사가 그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고 제대로 뭐 할 수 있게끔 여건을 도리어 만든다면 더 그 블록체인보다 더 훌륭한 어떤 개념이 만들어져서 궁극적으로 그 해당되는 결과, 투명한 결과, 안정적인 결과, 그런 거를 더 만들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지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의견은 중개 수수료 상한을 올린다고 해서 중개 서비스 질이 올라가겠냐.
음,
예를 들면 똑같은 공인중개사가 이 지금은 0.9인데 그걸 3%로 올린다고 해서 이 사람이 더 열심히 해서 하는 게 근거가 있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근데 이게 꼭 그 같은 사람이 하는 서비스가 더 질이 올라간다는 이야기뿐만 아니라 이 중개 서비스에 대한 대가가 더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예를 들면 더 능력 있는 사람이 이 부동산 중개 시장에 뛰어들 수도 있는 거고, 그럼으로써 중개 서비스의 질이 올라가는 이런 다른 차원도 생길 수 있는 거죠.
음, 그렇죠. 음, 그렇죠. 시장에
예.
선순환도 생길 수 있는 거죠.
근데 지금은 오히려 수익의 한계점을 낮추면 낮출수록 중개업에 대해서 메리트를 느끼는 사람이 줄어들고 더 고급화된 중개 서비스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이 시장에서 빠져나갈 수가 있는 거죠.
음,
그러면서 평균 중개 서비스의 질이 낮아지는 게 필연적이다.
빠져나갈 수도 있고. 음,
네, 그래서 이 중개 수수료의 상한을 올리거나 중개 수수료 상한을 없애는 것이 이 부동산 거래 질서를 확립하거나 부동산 거래 불법 행위 같은 것들을 근절할 수 있는 더 효과적인 방법일 수 있다는 거죠. 단순히 공인중개사 없는 부동산 거래 시장을 만드는 뭐 블록체인을 만드는 이런 것들보다 더 효과적일 수 있다는 거고, 그러니까 사실은 지금 이 부동산 거래 시장에서 문제가 되는 것들이, 그러니까 지금 정부에서 이야기하는 것도 불법 전매나 이런 것들이 성행하고 있다.
음,
그렇기 때문에 그 근원이 공인중개사들이 그 불법 전매를 다루니까 그렇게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의견이 포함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니까 최근에 나온 기사 중에 조금 많이 충격적이었던 것들이 그 부동산 지금 분양권 시장에서 거래되는 거래의 90%가 다운 계약서라는 통계가 나왔어요.
음, 네, 네. 90%가. 네.
근데 90%라는 거는 사실상 거의 다 한다는 건데, 근데 중개사들도 물론 다루고 있는 거죠.
음,
사실 잘못된 거죠. 불법인 거죠. 근데 어떻게 이렇게 됐을까? 사실 불법하고 싶은 중개사 없거든요.
음,
왜냐하면 불법하다가 불법 전매하다가 잘못되면 등록 취소되고 심하면 자격 취소되고 과태료 많이 맞고 이렇게 되는데, 이 거래 당사자나 중개사들이나 왜 이 하기 싫은 걸 왜 하고 있냐.
지금 현실성 없는 그 세금 규제 같은 것들이 나오면서 세금 그 양도소득세 규제가 70%까지 나오고 이러다 보니까 불가피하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뭐 불법을 장려하는 얘기를 한 게 아니라 그렇게 이렇게 이런 거래 시장이 좀 혼탁해진 이런 원인 중에 사실 현실성을 간과한 부동산 정책에서 파생된 거라고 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방금 이야기한 그 다운 계약서가 지금 분양권 거래의 90%를 차지한다는 그 사실을 통해서 지금 이야기가 사실 많이 나오고 있는데, 요즘 우스갯소리로 어떤 얘기까지 하냐면 다운 계약서가 모두가 해피한 길이다 이런 얘기를 해요. 왜냐하면 다주택자 입장에서는 지금 어쨌든 다주택자를 벗어나고 싶기 때문에 팔고 싶은데 양도세가 너무 많이 나오니까 양도세를 줄이고 싶고, 무주택자인 매수자는 내 집 마련을 하고 싶은데 어차피 1세대 1주택이면 그 추후에 양도세 부담이 거의 없다고 봐도 되기 때문에 비과세 받을 거기 때문에 이 사람도 다운 계약서 씀으로써 그 내가 매수하는 가격이 낮아지면 좋은 거고, 그리고 프리미엄이 3억인 아파트가 다운 계약서 써서 1억이 된다면 정부 입장에서 볼 때는 아, 집값이 잡혔구나 그러고 만족하고, 그러니까 모두가 해피해지는 길이다 이런 얘기를 우스갯소리로 해요 지금. 그러니까 이런 분위기가 팽배하기 때문에 지금 90%라는 말도 안 되는 숫자가 나온 건데, 이런 지금 그 양도소득세 올리는 것도 정부에서는 물론 좋은 취지로 한 거겠지 않겠습니까? 그 뭐 집값을 안정화하겠다는 취지로 한 건데 결과적으로 이렇게 범법자 양성에 뭐 어떻게 말하면 기여를 했다고 볼 수도 있는 이런 상황이 연출이 된 건데, 이 공인중개사를 없애겠다는 발상도 물론 좋은 취지에서 한 발상인 거는 맞아요. 그리고 블록체인이 활성화돼서 이 공인중개사가 아예 없는 건 아니겠지만 어쨌든 공인중개사가 하고 있는 그 단순 중개 영역에 도움이 된다면 거래 시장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아까 그 다운 계약서 90%가 된 것처럼 지금 이것도 공인중개사가 없어짐으로써 부작용이 야기될 확률이 엄청 엄청 많다는 거죠. 이런 발상 자체가 굉장히 위험한 발상이라는 거죠. 이 일어나는 거래 사고들에 대한 그 뭐 방지나 책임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고려가 전혀 안 돼 있는 잘못된 발상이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정부가 원하는 그런 결과를 얻고자 한다면 중개 서비스 질을 향상하거나 중개 서비스의 안전화, 그러니까 중개 부동산 거래 중개 시장에 뭐 안정화를 찾고 싶다 이런 거라면 중개 수수료 상한을 올리거나 중개 수수료 상한을 없애는 게 더 유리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 이유는 뉴딜 정책의 가장 핵심적인 목표인 그 경제 활성화 측면에서 중개 수수료를 낮추거나 공인중개사를 없애는 것보다 중개 수수료를 올리거나 중개 수수료 상한을 없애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일 것 같다는 의견인데, 그냥 1차원적으로만 이야기해도 물론 지금까지 했던 얘기랑 같은 맥락이긴 하지만 중개수수료가 0.9에서 3%로 올라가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3%를 올린다고 가정을 할 때 그 중개사들이 받는 전체 중개 수수료 시장 그 파이가 더 커지는 거고, 그게 뭐 이 중개사들이 받아서 뭐 통장에만 쌓아놓는 게 아니라 지금 어쨌든 경제 활성화 측면에서 옛날에 그 미국의 뉴딜 정책에서 댐을 만들고 했던 것들이 일자리 창출하고 그 사람들을 소비를 하게 만드는 이런 목표가 경제 활성화이지 않습니까?
커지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차원에서도 중개 수수료를 상한을 없애거나 올리는 게 오히려 더 앞뒤가 맞는 이야기일 수가 있다는 거죠. 무조건 뭐 중개 수수료를 올리는 것들이 뭐 만병통치약이다 이런 얘기를 하려는 건 아닌데, 중개 수수료를 낮추자 이런 것들은 완전 뉴딜 경제 활성화랑은 정반대의 이야기일 수가 있다는 거죠.
네. 반대적으로 네, 우리가 경제의 어떤 중축인 공인중개사 시장을 줄임으로 해서 해당되는 보수 시장이 없어가지고 도리어 경제가 비활성화되는 역효과까지 만들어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뭐 저희가 이제 두 가지 관점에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봤는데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런데 이제 우리 그 시장에 있는 우리 공인중개사 분들이 많은 걱정을 하실 수도 있지만도 뭐 궁극적으로 제가 보기에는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희가 보기에는 하여튼 공인중개사는 절대로 사라질 수 없다고 보여지고요. 뭐 블록체인이나 그런 어떤 기술은 사람을 위한 어떤 보수적인, 그러니까 보안적인 어떤 장치인 거지, 뭐 사람을 대체하거나 사람이 사라지거나 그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뭐 우리 그 산업혁명 때도 뭐 기계가 만들어져 가지고 우리 일자리가 사라지는 거 아니냐, 사람들이 일을 다 뺏기는 거 아니냐 그런 얘기가 나왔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더 많아졌죠.
그런데 도리어 어떻게 됐습니까?
더 많아졌죠.
일자리가 더 늘어나고 사람들은 더 이렇게 뭐 경제 활성화됨으로 해서 뭐 더 역할을 많이 가져가는 일이 벌어졌지 않습니까?
네, 네,
비슷한 것 같습니다. 비슷한 것 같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 공인중개사도 좀 희망을 갖고 여기에 대해서 이제 서비스 질을 더 높일 수 있기 위해서 공부도 더 열심히 하고 그 역할을 더 가져갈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가에 대한 고민의 관점에서 이 시장을 가져가는 게 더 현명한 방법이지, 뭐 궁극적으로 이 공인중개사 시장이 사라지는 거 아니냐라는 어떤 걱정의 관점에 갈 이유는 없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공인중개사 시장이 100만이라고 하잖아요.
100만 가죠.
중개보조, 소속 공인중개사까지 포함해서.
예. 네.
그러니까 이런 공인중개사들의 수익도 같이 올릴 수 있고 경제 활성화도 되고, 그럼으로써 블록체인 기술도 여기에 도입돼서 같이 상생할 수 있는 이런 방법을 모색하는 게 충분히 가능할 것 같거든요.
하는 게,
그런 그림이.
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은 그 공인중개사도 해피하고 이 거래 당사자들도 해피하고 정부에서도 뭔가 이 시장의 서비스의 질을 향상하는데 기여를 한 거기 때문에 모두가 해피하는 그런 그림을 만드는 방향으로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여러분들 모두 조금 더 이렇게 긍정적인 관점에서 갔으면 좋겠고요. 또 특히나 공인중개사 요번에 시험 얼마 남지 않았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네.
괜히 이제 시험 준비하시는데 마치 이런 공인중개사의 미래가 사라지는 거 아니냐라는 어떤 걱정이었던 또 짜증이었던 생각이 충분히 날 수 있는데 조금 더 마무리 잘 하시고 충분히 희망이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짜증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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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저희가 근데 좀 유독 두서없이 얘기한 것 같은데 그 이유가 사실 이 한국판 뉴딜 정책에서 공인중개사 관련된 이슈가 엄청 많죠. 이 할 얘기가 이것뿐만 아니라 엄청 많은데 오늘은 그 중에서 그 정부가 원하는 방향으로 가려면 오히려 공인중개사를 없앤다 이런 이야기보다 공인중개사의 중개수수료를 올리는 것이 더 정부의 그 이상형에 더 가까워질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봤는데 이 한국판 뉴딜 관련된 이야기들이 할 이야기가 많기 때문에 다음에는 또 다른 주제로 한국판 뉴딜 정책에 대한 공인중개사 관련 이슈들에 대해서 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주제로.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박효충 중개실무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